응.
삼마유띠.
맞아, 정글 너무 외로워, 얘들아.
삼펠리오스는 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응.
정글 외로워?
응, 정글 외로워. 너네 막 하하호호, 아하, 너무 재밌다, 꺄!
언니 바텀만 와, 바텀만.
너무 잘했어! 근데 나 혼자 그 묵묵하게 블루 잡고, <laughs> 칼부 잡고, <laughs> 이거 잡고 하는데 너무 외롭다.
바텀만 와, 바텀만.
<laughs> 음.
그러면은 릴파가 블루랑 레드 먹을 때마다 나 블루 먹었어 이러면 우후!
<laughs> 칭찬해줄게.
막 이렇게 해줄게. <laughs> 어때?
박수 쳐줄게.
<laughs> 어때?
블루 리액션이야?
맞아.
어 얘들아 나 블루 먹었어. 우후!
블루를
You go girl!
정말
먹었어!
막 이러면서
멋진데?
미쳤어!
<laughs>
블루를 먹었어! 그 먹기 힘든 블루를 먹었어!
우후!
오.
어때?
블루 레드 먹방.
나쁘지 않지.
오케이 오케이. 그렇게 그렇게 가자.
알겠어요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릴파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<laughs> 블루. 맛있게 먹겠습니다. <laughs>
이거지.
잘했다. 아, 나 블루 레드 먹을 때 말 안 했다.
오 블루 축하 축하.
<laughs> 와, 블루랑 레드를 먹었어.
역시
너무 잘해.
헤헤헤헤.
역시 이세돌의 릴파 블루 맛있게 먹었어요.
우와. 역시 멋있다고. 아.
그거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아 왜 해줬잖아.
아, 근데 그거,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.
<laughs>
그거 느낌.
아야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이따가 이따가 바로 또 먹어. 아니 그러니까 뭐 뭐든 먹어봐 이따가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지금 나 칼부 먹는 중이야.
오!
와!
이야. 인포이 뽀뽀뽀뽀뽀.
어, 이거 기분 이상한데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, 이거?
<laughs>
뭔가 잘못됨을 느낀.
에이, 이런 거 원하는, 원하는 거 아니었어?
바로 먹습니다. 나 유충 먹는 중!
됐어, 원래. 와, 유충 먹어?
와! 뽀뽀뽀뽀뽀뽀뽀뽀.
와.
우후!
근데 유충은 이 반응이 맞긴 해.
우후!
음, 어, 힘들잖아.
뽀뽀뽀뽀뽀뽀뽀.
음. 유충은 먹기 힘드니까.
맞아, 대단해.
맞아, 맞아.
릴파는 정말 대단해.
너무 잘했어. 대단해, 대단해.
안 한대.
에?
<laughs> 말투 너무 킹받아.
<laughs>
나 놀리려고 하는
<laughs>
어, 아니지, 아니지.
거잖아. 음, 나 놀리려고.
해줘도 난리야. <laughs>
<laughs> 했었다.
였다. 이는 나는 튼튼하지.
레드와 블루와 칼날부리와 전력을 잘 먹은 릴파를 칭찬합니다.
너무 잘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 따봉을 줬습니다.
따봉을 드립니다.
근데 처음에 너무, 아까, 아까 너무 놀리는 것 같았지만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럴 리가요.
알겠습니다.
너무 잘했습니다.
너무 잘했습니다. 여러분, 저 룰루 S 등급입니다.
와, 룰루 너무 잘했습니다. 우!
재밌었다.
재밌었다.
커져라.
아, 재밌었다.
음. 커져라.
나 이제 집.